네. 아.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장인성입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제가 오늘 집에 있으면서 어떤 것을 준비했느냐, 네. 일용직, 현장직, 노가다 뭐 다 똑같은 거죠. 예. 예, 우선 쉽게 말해서 예, 일용직 현장 뛰시는 분들도 예, 퇴직금을 받을 수 있다. 어떻게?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예, 우선 뭐 스마트폰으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이트에 들어가서 예, 전화를 하신 다음에 예, 그냥 버튼 누르고 예, 주민번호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조회가 가능해요. 어, 뭐 일용직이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일용직, 현장직, 노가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가서 조회해 볼 만해요. 근데 자기가 이제 주로 현장 일을 자주 나가서 자주 나가서 이제 공수가 좀 되신다. 예, 자주 나가서 현장 일을 거의 주로 몇 년 동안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조회를 해보시는 것도 예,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이제 스마트폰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건설 근로자 공제회 라고 이제 검색창에 쓰시면은 바로 맨 예, 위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럼 그거 클릭하셔서 거기에 전화번호가 나와요. 그 전화번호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통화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통화 연결을 해서 뭐 누르라는 버튼 누르고 예, 주민번호 누르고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이제 본인이 예, 예, 몇 개를 했는지 예, 횟수가 나옵니다. 몇 공수를 했는지 이제 다 거기서 나와요. 그리고 이백오십이 일인가 이백오십삼 일부터 그걸 채워야지 돈을 타먹을 수가 있습니다. 예, 막 이백오십 일 해도 안 되고 무조건 이백오십이 일인가 이백오십삼 일인가를 채워야지 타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상, 뭐 예를 들어 뭐, 예, 그 이상만 넘어가면은 아무 때나 가셔서 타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뭐 무작정 그만둔다고 해서 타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약간 좀 이제 단점 아닌 단점이죠. 이제 하루에 오천오백 원인가? 가 쌓일 거예요. 일 년 전에는 사천오백 원인가로 알고 있었는데, 예, 작년 이천이십 년도부터 뭐 오천오백 원씩, 예, 하루 일할 때마다 오천오백 원씩 이런 마일리지 개념으로 이제 계속 쌓여가지고 퇴직금 개념은 맞아요. 퇴직금 개념은 맞는데 뭐 일을 하면서 타먹으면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예를 들어 뭐 본인이 일을 하시면서 뭐 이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제 현장직을 계속 할 수가 없다, 현장직을 안 하고 이제 뭐 회사로 취직을 했다, 꼭 그러시면은 예, 뭐 재직증명서 같은 걸 떼가시면 됩니다. 그러고 아니면은 어, 일을 하시다가 다쳐가지고 뭐 당분간은 할 수가 없다, 현장 일을, 예, 현장 일을 다닐 수 없다는 뭐 진단서나 뭐 의사소견서 그런 걸 떼가시면은 예, 며칠 뒤에 이제 이렇게 퇴직금이 본인 계좌로 들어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타드시면 되시고요. 근데 이제 그게 마일리지가 안 쌓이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지하철에서 일하면서 주야로 뛴 적이 있어요. 주야로 뛰어서 삼, 한, 제가 한 달에 한 삼십 개를 좀 넘게 찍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주간에 일한 거는 <laughs> 쳐주질 않고 야간에 일한 것만 쳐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 말고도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뭐, 현장 일을 나갔는데 이게 그, 예, 건설근로자 공제회에 일수가 이제 등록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 알아보시고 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웬만하면은 일용직 근로자분들은 전산에 기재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지금 현장, 모든 현장 일이 제가 듣기로는 뭐 일주일 이상 한 곳에서 일을 하면은 그때부터 뭐 사 대 보험이 빠져나간다고 저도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가지고, 요즘 웬만하면은 거의 다 그 건설근로자 공제회에 다, 예, 일수가 아마 등록이 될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현장 일을 한 오 년 막 육 년 했는데 그걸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월드결에 조회해봤는데 웬걸, 예, 그냥 근로, 그 근로 횟수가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계셨습니다. 심지어. 그러니까 약간 나이 드신 분들도 물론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젊으신 분들도 잘 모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예, 바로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건설근로자 공제회 치시고 들어가신 다음에 전화해서 네, 버튼 누르고 한번 조회해 보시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 예, 어떻게 보면은 받아야 될 돈을 받아야 될 돈인데 예, 우선 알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뭐 하시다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네, 이제 현장 일을 못하게 되시면은 예, 계속 그 모아둔 돈 이제 그만두실 때 타드셔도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예, 열심히 일해서 그래도 아무튼 자기가 쌓아둔 마일리지 예, 자기가 쌓아놓은 돈이잖아요. 그래도 하루하루 차곡차곡. 예, 어떻게 해서든 뭐 채워서 타먹으면은 좋죠. 중간에 안 타먹고 계속 쌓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타먹으면 또, 예, 채워야 되니까. 네. 웬만하면 안 쓰고 그냥 차곡차곡 계속 모아가지고, 예. 심지어 뭐 나이가 먹어서가 아니라 자기가 이제 이 일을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 차라리 뭐 취직을 해, 해야겠다. 예. 그럼 취직하시면서 이제 재직증명서 가지고 가서 타면은 그래도 좀 그래서 살아가는 데 있어 어느 정도 조금은 보탬이 되잖아요. 네. 좀 개인적으로 좀 쏠쏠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퇴직금이 없다고 했을 때 좀 많이 좀 황당했어요. 네. 황당하고 좀 엄청나게 허탈했습니다. 허탈했는데, 예, 대신 이걸로 만족했어요. 네. 꽁 대신 닭이라고 그냥 이걸로 만족하고 살자. 예, 그래도 지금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게 어디냐 그러면서 다시 멘탈 잡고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예, 심지어 일 년 동안. 그랬더니 뭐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그냥 지금은 무덤덤합니다. 그냥 열심히 일해가지고 내가 하루하루 마일리지 쌓아서 나중에 일을 그만두게 되면은 그때 가서 타먹자 라고 이제 생각하고 열심히 모아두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말씀드리기 위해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예, 뭐 맨날 똑같은 일상 올릴 바에는 차라리 이런, 예, 팁 아닌 팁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공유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살아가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들을, 예, 최대한 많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인성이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네, 이 영상 보신 분들 오늘 하루도 정말 좋은 하루 되시고, 예, 오늘 주말에 이제 저와 동시간대 일하시는 분들도 정말 오늘 하루도, 예, 수고하세요. 안전에 유의하시고요. 네, 예, 건강이 최고입니다. 힘들 때는, 예, 쉬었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우선 쉬었, 좀 천천히 좀 쉬었다 가야지, 예, 그 다음에 계속 쭉 유지할 수가 있지, 힘든데도 계속 하면은 오히려 그게 더 손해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건강, 안전에 정말 유의하시고요. 예, 코로나 안 걸리게 마스크 꼭, 꼭. 그리고 일하실 때도 먼지 많은 곳에서 일할 때는 방진 마스크와 워머 필수입니다. 저는 방진 마스크 워머 하는데도 그나마 코를 풀었을 때 먼지가 나오더라고요. 예, 그냥 진짜 미세하게 먼지 나옵니다. 정말 다행히도. 예, 근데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 막 워머만 쓰고 아니면, 예, 마스크를 쓰는데 마스크도 막 벗었다 썼다 벗었다 썼다 이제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힘드니까, 예, 호흡이 좀 이제 안 되시다 보니까 마스크 벗고 막 숨 좀 쉬었다가 다시 또 이제 마스크 쓰고 그렇게 하시는데, 아, 어, 그건 어쩔 수가 없죠. 그건 정말 어쩔 수 없어요. 힘들어서 마스크를 벗는 거니까. 근데 그런 분들, 아, 막 일 끝나고 막 밖에 나와서 코 풀고 막 하면은 먼지가 먼지가, 아, 그만큼 좀 많이 안타깝죠, 제 입장에서는. 예, 여기서는 이렇게 먼지가 많은 작업이지만 그 외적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웬만하면은 방진 마스크랑 워머는 꼭 착용해서, 예, 최대한 나쁜 먼지를 안 먹게끔, 예, 해주시는 걸 정말 추천, 적극 추천해드려요. 그래야지 몸도 안 상하고 오래오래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 예, 싶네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정말, 예, 힘내시는 하루가 되시고요. 저는 내일 영상으로, 예, 재밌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